일단 이게 형님들 인장이 하나가 강이에요. 이게 이거를 축을 만들 거예요. 이번에 이거는 이번에 띄울 거예요. 이제 수호 맞지? 20만 딱. 인장 오늘도 한번 띄워보자. 앵목이 어서오고. 일단 5짜리가 16개 나왔거든요. 너무 안 나왔어. 평균치가 20개인데 16개면은 진짜 너무 안 나온 거예요 이거. 아, 딱 빡세네 진짜. 6짜리 한번 가보고, 진짜 6짜리가 완전 존망했다 이러면은 좀 더 해야 돼요.
올슬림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거 괜히 지르다가 망해. 아끼면 안 돼요 절대. 일단 무조건 띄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끼면 안 돼요. 일단 16개로 한번 질러보고, 6짜리가 진짜 너무 안 나왔다 싶으면은 조금만 더 사가지고 해볼게요. 아, 6짜리 3개로는 진짜 힘들어 형님들. 이거 확률이 희박해. 아, 6짜리가 5개는 나왔어도 그냥 지를 텐데 6짜리 3개로는 좀 힘들어요. 지금 형님들 그냥 10만 더 하자. 아, 안되겠어. 10만 더 하자 그냥. 불안해 불안해. 10만 더 해가지고 6짜리 한 2개 더 만들어서 하는 게 안전빵이에요. 10만 더 하자. 가자.
나야님 추천 감사합니다.
10만 더 할게요 그냥. 이게 맞아 형님들. 괜히 뭐 3개 떴는데 그냥 뭐 될 놈 될 그런 거 없어요. 일단은 6짜리가 9개 있거든요 형님들. 여기서 하나 일단 지르고 확률을 보자. 가자. 7 7! 아이씨, 날랐어. 여기서 날랐으면은 1200 다이아를 아까워하지 마세요. 1200 다이아 과감하게 쓰세요. 과감하게 쓰고 다 까버려. 다 그냥 날려. 과감하게. 쫄지 말고.
V 알림 추천 감사합니다.
쫄지 말고 다 날려. 그냥 이렇게 4가 떠도 그냥 날려 계속. 6이 떠도 날려 그냥. 이거는 이렇게 한번 정신 사납게 혼란스럽게 한번 이렇게 혼란을 한번 주고, 여기에서 바로 지르면 안 돼. 또 한 템포 쉬었다가 아, 맞네 이러면서 아이씨 기분 더럽네. 인장이나 질러볼까? 한번 쑥 훑어보고 딱. 지금 이렇게 NC가 혼란스러워 지금 막.
봉초리님 추천 감사합니다.
혼란스러울 때 기습적으로 딱. 이 시벌 뭐 한 거지 나? 여기서 떠줘야지. 감 없네. 아이씨, 담배 땡기네. 가자. 7. 아이씨, 느낌이 안 좋아. 아, 가자. 7 가자. 가자.
아이씨. 아따, 지금 3개, 4개 날라갔어요. 7. 딱! 그렇지. 아, 좋아, 좋아. 아, 목표 성공. 끝난 게 아닙니다, 형님들. 아, 인장의 달인이라 불러주세요. 끝난 게 아니에요. 아직 6짜리 4발이 남았어요. 8 가자. 딱. 연타로 뜰 것 같아, 이거. 딱. 아이씨. 아직 3발 남았어요.
바이한0813님 추천 감사합니다.
가자. 아이씨. 아, 2발. 아따, 이씨. 아니, 목표를 7로 잡아서 그런가 맨날 7에서 끝나네. 아, 한번 기회라도 주세요. 한번 8 도전해볼게요. 가자. 7. 아이씨벌. 아, 그래도 축7 만들었다. 20만 다이아에 만약에 멈췄잖아, 아까 거기서. 그럼 못 띄웠어요. 10만 다이아 더 한 개 신의 한 수예요, 형님들. 일단 축7 만들었고요. 목표는 목표 성공. 근댐이랑 명중 하나 스턴 내성 2% 올랐고요. 뭐 축복 감소 경험치 보너스도 오르긴 했는데, 아, 명중은 2개 올라요. 어, 맞아. 명중은 2개 올라요. 근댐은 하나 오르고 명중은 2개 올라. 축7이.